운동 가려고 일찍 일어났어요.
우리의 모두의 기쁨을 위하여.
야야.
일단 제가 술을 한잔 하겠습니다.
아, 맛있어. 이건 다 이렇게 찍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보이십니까? 에이쁠. 운동 가려고 일찍 일어났어요. 아, 너무 피곤한데.
오늘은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쌌어요. 어제 너무 크게 싸갔더니 와, 거의 소 여물 씹듯이 채소를 엄청 오래 먹어가지고 오늘은 힘든 날이기 때문에 조금 더 든든한 닭가슴살 만두도 같이 싸갈 거예요.
내 파우치. 아하, 립, 립을 발라야겠다.
무지개 맨션. 립을 발라줘요. 옷 입고 향수 뿌릴 거예요.
그리고 my 생리대. 지갑. 끝! 출근하면 됩니다, 이제.
오징어로 바꿨어.
뭘, 원래 뭐였는데?
먹태, 먹태.
어, 잘했어.
오징어 낫잖아.
당연하지. 예, 저희는 인사이드 아웃을 볼 겁니다. 퇴근하고 바로 튀어왔습니다. 영화 끝났고 저녁 먹으러 왔어요. 고기랑 된장찌개를 먹으러 왔습니다. 소맥은 반찬.
짠! 라일리를 위하여.
라일리를 위하여. 우리의 모두의 기쁨을 위하여.
위하여.
짜글짜글 짜글짜글. 야, 비주얼 미쳤다.
사실 된장찌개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제가 좀 펐어요.
잘했어요.
I'm sorry.
잘했어요. 먹어봐, 먹어봐.
태영이를 위한 쌈입니다.
맛있는 브이로그.
내가 진짜 맛있게 쌌어. 먹어봐. 뜨거우니까 조심히 푹 불어서 먹으세요.
정말 잘 먹겠습니다. 이야, 이야. 아리가또.
음흠.
나의 나의 지금 감정은 기쁨 and 영광 and 저 기쁨.
네, 알겠습니다. 어휘력이 딸리죠?
진짜 문제야.
맛있어? 따봉이랍니다. 저희는 일단 입가심을 할 거예요. 근데 태영이가 이 숟가락을 부셔버렸어요.
안녕. 그래서 반쪽만 남았답니다.
힘이 너무 셉니다.
짜잔.
우자잔. 좀 타드실래요?
뭐야?
저희는 오징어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아, <laughs> 발성, 너 그 숲줄훈이라고 알아?
어?
숲줄훈. 김장훈 있잖아, 김장훈.
몰라, 누구야? 김장훈 몰라? 아, 그 락 하시는 분? 어. 내가 락이라고? 이렇게 <laughs> 그 사람 목소리 들어봐. 똑같아, 너랑. 조용히 해. <laughs>
그 히자카야스의 불안은 아, 좋은 작용이 있을 때가 어떤 것입니까?
아, 갑자기 인터뷰하시는 거예요?
예, 예. 어, 궁금했어. 불안이 꼭 너한테만 나쁜 작용을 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지각하지 않아요.
음.
지각하지 않고 과제를 꼬박꼬박 잘 해냅니다.
마감을 잘 지키고요.
네.
그리고 처맞을 짓을 잘 안 하죠.
아하. 네.
감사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말하는 순간에 이렇게 오징어, 오징어 회인가요?
<laughs> 오징어회.
그냥 회? 숙회인가? 그냥, 아, 오징어 그냥 회, 오징어 회입니다.
오징어회. 이렇게 집어서 초장을 싹 찍어서
네. 이야.
싹.
이야.
음! 먹, 먹어줄게. 일로 와봐.
예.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여주겠습니다.
이야. 소맥이 아니면
아니 돼요. 아니 돼요. 쫄깃쫄깃.
진짜 맛있다.
쫄깃쫄깃.
소맥이랑 진짜 잘 어울리지 않을까.
진짜 시원하고 좋다.
플랫한 아이들을 먼저 깔고요. 오독오독 식감이 뛰어난 다리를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아, 마늘 드시죠? 예. 마늘 하나 올리고요. 안 매운 애기고추 하나 올릴게요. 그 다음에 이 막장을 올려줘야 돼요. 이 참기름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짜바리 좋아하시니까 좀 짭짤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One, two, three, four예요.
이야, 미쳤다리.
일단 제가 술을 한잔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술 이거 제가 원샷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원샷 때리십시오.
아, 예.
바로?
이야.
짜잔!
소맥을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샷!
약간 많이 탔네요. 짬바리. 해물 라면이 나왔어요.
해물라면이 나왔습니다.
어, 진짜 많이 들어있네 생각보다.
이렇게 큰 가리비 조개가 있고 홍합이 있고
우후.
미쳤다.
우후.
콩나물이 있고요.
우와. 이야.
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야.
태영 씨가 진, 태영 씨가 진짜 라면 매니아이기 때문에
저는 아까 여기 오기 전에 라면 두 개 먹었어요.
라면 두 개 밥을 말아 드시고 오신 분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라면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미쳤지? 아니, 국물 먹어봐, 국물.
맛있다. 나이스.
아, 오늘 밤새 놀고 싶어.
여러분 막잔입니다.
오늘 진짜 저희 완전 조금 먹었어요.
근데 진짜 조금 먹었어.
영화 본다고 진짜 조금 먹었어요. 나 내일 여섯 시 반 운동 갈 수 있을까요?
과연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저는 가겠습니다.
근데 쟤는 갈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갈 거예요.
여러분, 전 작심삼일은 해야죠.
아예 희작하나 할 수 있어요.
자, 짠입시다.
짠.
배 터져요. 이게 마무리. 이제 집 갑니다.
근데 여러분, 근데 아이스크림은 과일 맛이 아닌가요, 솔직히?
아하! 전적꼬리. 아니, 그래, 나는 딸기 맛을 좋아하는 딸기 맛이 없던데?
아, 그러면 좀 낯설다.
나 너의 메로나도 한 입 뺏어 먹을 거야.
여러분, 아이스크림은 과일 맛입니다.
됐고, 오늘 이거 먹고 이제 갈게요. 안녕.
냐.
운동 갑니다. 으, 일단 작심삼일 성공입니다. 화이팅! 짠! 오늘도 도시락을 쌌습니다. 오늘도 흘러 꽉꽉 눌러 담았어요. 짠! 오늘도 만두랑 가져가서 먹어야지.
오늘 저녁은 서브웨이입니다. 대학원 성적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확인을 해보면서 밥을 먹으려고요. 에그마요를 추가했어요. 냠냠. 음, 어디서 보는 거야? 최고! 따봉 드릴게요. 보이십니까? 에이플. 음, 하나는 아직 안 나왔는데 어쨌든 두 개는 에이플입니다. 케이스 바꿨습니다. 원래 공룡이었는데 공룡이 떨어져가지고 곰돌이로 바꿨어요. 하늘색. 귀엽죠? 아, 작심 사 일째입니다. 운동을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이야!
이젠 컵라면보다 빨리 만듭니다.
오늘도 사실 바질을 안 넣었어요. 루꼴라를 넣었습니다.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어. 아, 갑니다, 운동. 음, 힘들어.
아, 예. 예. 막 이제 지금 오시면 같이 하려고.
느낌이 옵니다. 오늘도, 오늘 카레도 엄청 맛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든, 드는데요. 후후. 불카레 완성! 이젠 카레 먹는 거 좀 지겨우시죠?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카레가 제 주식이거든요.
오늘의 맵기는 사 점, 사 점 일 단계?
오 단계를 먹을 만큼 힘들긴 했지만 금요일이라는 사실이 있으니까 사 점 일 단계.
더 많이 해줘, 너?
나는 오늘 이게 너무 궁금해서 이걸 먼저 먹어볼게.
그게 뭔데?
무화과 크림치즈.
색깔이 근데 뭔가 되게 황토색이네.
음. 약간 호두마루 맛 고급진 맛인 것 같아.
호두마루?
아까 내가 이렇게 견과류를 같이 넣은 게 아닐까?
무화과에서 왜 그런 맛이 나지?
그럴 것 같은데? 색깔도 그렇고.
이렇게.
갈아.
어.
깜빠뉴. 깜빠뉴야 이거.
미쳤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건 다이어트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거 여기 이거 찍어 먹는 건가?
나는 이거 그릴드 치즈
음.
이거 이거 찍어 먹는 건가?
샌드위치. 맞아.
음.
이렇게 오이 샐러드랑.
색감이 예쁘네. 뭐죠? 어떻게 해줘?
응? 생겼어요.
음. 음.
그릴드 치즈 샌드위치. 음.
나도 무화과 좀
진짜 맛있어. 먹어봐.
무화과 크림치즈. 음.
죄송해요.
스리라차 마요 소스를 그릴드 치즈 샌드위치 발라 먹으면 맛있습니다.
음, 올리브유도 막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벤츠 타고 있어.
화이트 구별 못해? 와이셔츠 뒤섞여 있는 거 다 아주 거슬려. 그리고 내가 보던 영화하고 리모컨도 좀 제자리에 놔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무엇보다 저 꽃, 저거 내 취향 아니야.
너무 많아요.
키는 놓고 갔으면 좋겠네.
맞아 맞아. 많다 그래.
그 꼭 저렇게 명랑해야 돼. 여자 주인공. 또 하면 돼.
음.
일이고 가택 침입은 중범죄에 속하니까.
냠냠냠냠냠. 오늘은 엄마 아빠가 사다 준 고기로 김치찜을 만들었어요. 진짜 맛있겠다. 음, 냄새 너무 좋아요.
오.
오나라 오나라.
왜지? 배가 왜 안?
짠! 오늘은 언니가 좋아하는 막걸리를 시켰어요. 술담화에서.
나 이제 하다 하다 술 구경도 아니야.
어.
술 사이트를 돌아다니는 사람 처음
그게 아니고 내 인스타에 광고가 떠, 뜨더라고. 삼십 대 혼술 여성에게 랜덤 박스로다가 정기 구독, 구독을 하면은 그걸 보내준대.
너무 예뻐서 사봤어요. 짠! 짠!
오빠 굉장히 이상한 걸 찍더라고 오빠가.
내가 뭐 찍은 것도 있나?
예상치 못한.
오케이.
음.
저것도 보이스핑 당해가지고 보이스 보이스핑이 뭐 아니고 뭐지?
아,
피싱.
피싱 당해가지고.
설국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설국이랑 설, 설국,
아, 설국은 근데 진짜 그 도입이 가장 아름다운 소설로 꼽히잖아.
설국도 그렇고 무진기행도 그렇고 읽었을 때 뭐 좋은지 잘 모르는데
아, 이거 나오네.
다시 읽어봐야 되겠다.
근데 이거는 인생의 타이밍이 맞을 때 읽으면 되게 좋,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런 그런가 봐. 모든 건 다 타이밍이 필요한 것 같아.
어.
어, 잔치국수를 먹고요, 여러분.
괜찮네.
면을 네가 여기다 넣어서 먹고 싶다는 얘기잖아. 비빔으로.
아니야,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 그냥 국물을 넣어버릴래.
그게 아니라 네가 아까 쫄면을 먹고 싶었는데.
좀 별론 것 같아. 언니가 지금 하는 그, 그 행동이.
아니 네가 쫄면을 시킨다는 걸 내가 말려서 비빔 돈가스를 시킨 거야.
그래, 그러면 여기다 이제 국물을 넣어보자.
응.
잠깐만, 내가 와, 아, 오, 에.
다가와 다가와줘 베이비.
이게, 이게 그니까 그 세대 차이라는 거야.
이게 무슨 노래지?
그, 전지도 와.
아, 전진.
우와 우와 예. 난 노래를 잘 불러서 언니 나중에 그 칠공팔공 그 백운호수에서 노래 부르면 먹고 살 수 있어.
몇 번? 몇 번?
비트코인? 나 이거 마지막이라고 해놓고 계속 먹네.
천천히 안 먹어. 그러면 돼.
아니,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
음.
아, 다시 해봐. 뭐라고?
Thank you so much.
근데 너무 감사해요. 이거.
<laughs> 근데 그게 한국에서 나는 원래 그러잖아.
네가 하는 거에다가 그냥 영어로 얘기한 거잖아. 한국말 인토네이션.
그니까.
우와. 그 치, 제가 피자는 별로 안 먹고 싶은데 피자 뒤에 꼭다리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것만 파는 게 있어가지고. 어, 치즈. 오늘 저녁에 이걸 먹을 거예요.
재밌는 걸 보면서 먹어야지.
짠! 갈릭 소스. 음! 맛있어. 약간 소금빵. 소금빵에 치즈 넣은 빵은 쌉쌀하고 안에 치즈가 엄청 부드러워요.
익었어요. 빵 해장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음. 해장라면에 가까운데? 맛있어요.
진짜 너무 바쁜데.
잠깐 고비가 왔으나 운동을 가겠습니다.
어제 쌌던 도시락 챙겨갈 거예요. 파우치랑 감동란이랑 닭가슴살 소세지도 챙겨갑니다. 배고플 때 이번 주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번 주 배고플 때 하나씩 꺼내 먹을 거예요. 다시 월요일이라니.
Doesn't even say thank you. But if I do something wrong, she is vicious.
So quit.
What?
Quit.